좀 단도직입 질문으로 좀 팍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데뷔 이후에 소위 말하는 승승장구를 했습니다.
승승장구.
<laughs> 예, 승승장구를. 예. <laughs> 이런 행동들이 이제 좋지 못한 이제 이미지로 나가는 거죠. 근데 이제 그 호감, 비호감 포인트를 확실히 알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부분이 호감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그냥 평범하고 튀지 않는 얼굴에 그냥 편안한, 나와 비슷한 또는 나보다 조금 못한.
그렇다면 이제 반대로 비호감은 본인이 생각했을 때 어떤 부분이 비호감으로 비춰질까요?
근데 그러던 아이가 나랑 똑같고 나보다 못하다고 생각한 아이가 외국을 갔다 오면서 공부도 하고 오고.
그리고 영어에 대해서도 오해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미국에서 가장 힘들었던 게 한국인 앞에서 영어 하는 거였어요.
왜요?
Where is 종로? 이게 맞는 문장인데, 아, is, 아, where? 종로? 그래도 외국 애들은 알아듣잖아요.
그렇죠, 예.
외국인들은. 근데 한국인 앞에서 영어를 하면 평가를 하잖아요. 어머, where is 종로인데. 뭐 외국 갔다 왔는데 되게 그렇네. 그러다 보니까 발표 시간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한국인들 앞에서 영어를 한다는 게. 그러니까 제가 영어를 잘하려고요. 미국 여자애들 3명과 함께 살았어요. 4명이 함께 사는 기숙사에 학교가 끝나면 끝나는 동시에 불이 나게 뛰어갔어요. 얘네랑만 어울리고 싶어서 영어를 빨리 배우려고.
근데 이제 한국에서 유학을 갔다 와서 그렇게 힘들게 공부해 한 자체를 알 리가 없는 이제 우리 많은 팬들은 또 영어를 쓰면 쓴다고 또 많은 분들에게 지적을 당하셨죠.
네. MBC에서 특집했잖아요. 마술사 세로에.
예.
마술사 세로가 저기 영어를 써요. 그리고 제가 사회를 봤어요. 담당 PD님께서 저한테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녹화 전에. 방송 나갈 때는 자막이 나가겠지만 경림 씨가 세로가 하는 말을 한마디 한마디 옆에서 다 통역을 해주래요.
방송 나갈 때는 이제 그걸 다 편집하겠다.
예, 그거를 해주래요. 아, 알았다고. 그랬더니 이제 나중에 방송이 나갔어요. 방송이 나갔는데 이제 자막이 막 나갔는데 세로가 말할 때마다 제가 뭘 하시래요. 뭘 하랍니다. 이러니까 밑에 댓글에 자막 나오는데 왜 이렇게 계속 떠드냐.
<laughs>
우리 자막 읽을 줄 알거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안 좋게도 보일 수도 있겠다. 뭐 잘하니까 뭐 잘난 척 하는 거냐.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예뻐지는 거에 대한 배신감도 있는 것 같고 얼굴도 예뻐지는 것 같고.
대중들에게 변화된 과정을 다 보여드리면 그렇게 크게 안티가 없었을 텐데 2년 동안 공백기에 갑자기 너무나도 이 변화된 이미지 바뀌었던 외모 때문에 많은 우리 대중들이 당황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뭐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시고 안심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실제 가까이서 봤는데 뭐 그렇게 심하게 많이 연출보다 그렇게 확 180도 바뀌었다. 뭐 그렇게 보기는 어렵.
그래도 말은 바로 해야죠. 많이 이뻐졌잖아요.
제가 볼 때는 그 비호감 포인트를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잘못 현실을 좀 인식하고 있다.
네.
예. 이제 뭐 볼만하다 이제. <laughs> 이제.
아니 근데 진짜로 사람은 계속 변화하려고 노력을 하고 계속 노력한다고 생각해요.
그렇습니다. 예.
저는 여자예요. 끊임없이 예뻐지고 싶은 욕망이 있어요.
그렇죠. 이 사람 누구나 다 똑같은.
예. 지금도 그렇고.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예.
예.
계속 변신 중이십니다 지금. 자신의 새로운 모습을 위해서. 도사님은 언제까지 소리 지르는 모습만 고집하십니까? <laughs>
아, 내가 진짜 묻고 싶었던 건데 고마워요.
예. 사람이 변하면 안 되죠. 예. 사람이 항상.
변하지 않는 겁니까? 못 변하는 겁니까? <laughs>
저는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못 변합니다.
그럼요. 어떻게 찾아온 캐릭터인데.
제가 진짜
<laughs>
예. 유학 갔다 온 이후에 사랑을 또 하셨잖아요. 이제 뭐 공교롭게도 지금까지 보면 또 사랑을 통해서 방송이 조금 소홀해질 수도 있겠다. 솔직하게 물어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소홀했어요.
어?
이제 유학 가기 전에 만났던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연예인도 있었어요?
연예인은 없었어요.
스캔들 18번인가 19번인가 나왔다고 그러던데.
다 제가 낸 거니까. 그래서
<laughs> 이제 지나가서 편하게 얘기해 봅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그때 이제 만나던 사람이 있었는데 누가 봐도 연인인데 그런데 저를 여자로 안 느끼는 것 같은 거예요.
예. 만나긴 만나는데.
네, 스킨십도 없고 그래서 여자로서 되게 많이 힘들었던 적이 있어요. 미국에 있을 때 제가 생각해 봤을 때 내가 여자로서 너무 불쌍한 거예요. 누군가한테 사랑을 못 받는다라는 게 내가 일적으로는 성공할 수는 있겠지만 내가 여자로서는 실패한 인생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굉장히 심각하게 들었는데 제가 미국에서 돌아왔을 때 지금의 남편을 만나면서 너무 행복한 거예요. 진짜 너무 큰 사랑을 받고 그래서 녹화가 빨리 끝나기를 기다려지고 막 게스트들 말 길게 하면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막 그리고 또 막 김구라 씨 이런 분들이 말이 되게 길잖아요. <laughs>
<laughs>
녹화 때 집중을 못 하겠는 거예요, 제가. 솔직히 이 자리에서 고백하면.
예.
네.
결혼하고 난 다음에 혼인신고했습니까? 결혼 전에 혼인신고했어요.
결혼 전에 했어요.
<laughs> 어떻게 찾아온 사랑인데.
그리고 법적으로 부부가 빨리 되고 싶었어요, 저는.
맞아요.
저는 어떻게 보면 방송에 있어서 잠시 동안 소홀했던 게 저의 사람을 얻기 위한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요.
바로 질문 들어갈게요.
합리화를 하자면. 네. 네.
그러면 이제 이게 그 실질적으로 문제입니다. 예전에 막 방송도 열심히 안 했다. 솔직하게 뭐 이를테면 남자친구 약속 때문에 좀 조바심을 느낀 적이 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예뻐진 박경림
네.
무엇으로 승부하시겠습니까?
저는 데뷔 초부터 지금까지 늘 제가 꿈꿔오는 건 제가 웃기고 싶은 욕망도 있지만 웃기는 걸 떠나서 저는 사람들의 희노애락을 함께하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살아가는 얘기를 함께 나누는 친구가 되는 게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어요. 지금까지는 많이 그렇게 못했는데 예.
웃음을 주는 사람보다는 그냥 따뜻한 그냥 우리의 그냥 동반자.
게스트가 나왔을 때 게스트가 나로 하여금 얘기를 편안하게 꺼내면서 그 안에서 삶의 웃음이 나오는.
얘기 들으면 참 좋은 얘기입니다.
예.
그렇지만 승부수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주말에 버라이어티는 이 총성 없는 전쟁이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그 따뜻한 MC상으로 살아남을 수 있겠냐는 거지. 일과 결혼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은데. 근데 이제 이게 유학 갔다 온 이후에 이제 안 하는 건지 못 하는 건지가 궁금합니다.
근데 저는 분명한 건 저는 내가 옛날에는 이렇게 잘 나갔었는데, 내가 옛날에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했었는데 라고 막 계속 얽매이다 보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대중이 혹시라도 나를 외면하더라도 그냥 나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이자. 어떻게 보면 강호동 씨가 행리말을 하시고 연예계를 몇 년간 떠나 계셨잖아요.
예.
그러고 나서 조금 있다가
한 주도 떠난 적이 없습니다.
어 진짜요?
예.
근데 한 5년 쉬신 줄 알았어요.
<laughs> 중간중간에 캠퍼스 영상가요 있었죠.
그거 이후에요.
쿵쿵따! 쿵쿵따 다음에 바로 천생연분 했잖아요.
다음에 그 사이가 뭐였어요 그러면?
행님아하고 캠퍼스 영상과 그 사이가 뭔가 같은데. 네.
사이에 왜 김원희 씨랑 둘이서 같이 꽁트 했잖아요.
박경림에게 있어서 지금 강호동 씨가 김원희 씨랑 꽁트하는 시기예요.
<laughs>
나중에 제가
예. 네, 김원희 씨랑 꽁트 할 때 이 정도 아니었거든요.
나중에 뭐랑 뭐 했잖아 그럴 때 아무도 기억을 못할 수도 있지만 저가 있는 그대로 제가 결국 목표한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 지금도 끊임없이 걷고 뛰지 않을 뿐이지 걷고 있다라는 걸 알아주신다면 나중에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자신이 있어요, 저는.
대단하신. 네. 박경림은 웃기는 사람이지 우스운 사람이 아니다. 정리가 되는 거죠.
와, 정리 되게 잘하신다.
<laughs> 예, 소리 지르는 것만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제가 배워야 될 점이.
그래서 언제 변하신다고요?
아, 예, 저는 안 바뀔 겁니다. 그래서 변신을 지금 꾀하고 있는 박경림, 재즈 부르는 모습도 굉장히 멋지던데.
아, 이거 그러면 또 편집해서 흑백 뭐 넣어줍니까?
예. 예, 재즈 쫙 해가지고, 이야, 멋지게.
네. 제가 살아온 길, 그 수상했을 때 이런 것 좀 쫙 보여주세요.
예. <laughs>
트로피 들고 있는 거 이런 거.
예, 예, 예.
Look at me.
<clears throat> 그래서
<laughs> 역시 목소리로 큰 웃음을 주시네요.
너무 지금 저의 가장 큰 무기예요.
예.
네. 아직 목소리 변하지 않았어요. 목소리 변하지 않았습니다.
도사 배틀 최초로 만든다. 팍팍! 현실적인 질문 하나 들어갈게요.
예.
결혼한 여자 스타분들 대부분들이 보면 수입이 어떻게 됐든 지금 현재는 남편분보다 많을 수 있잖아요.
그쵸.
혹시 그 남편분이 그럴 리 없겠지만 여보 나 회사 그만두고 싶어. <laughs> 나 편안하게 살면 안 돼?
그렇게 얘기를 한다면 일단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들어보겠죠. 그래서
막 부장이 자꾸만 날 괴롭히고,
이런 스타일입니까?
부장이 날
나라도 널 괴롭혀.
그리고 이 회사 직장이 내가 가야 될 방향과 서로 안 맞는 것 같아.
너의 꿈이 뭐야?
내 꿈은 훨훨 하늘을 나는 거.
좋아, 그러면 한 달간의 시간을 줄 테니까 한 달 동안 회사를 다니면서 정말 아니다 싶으면 다시 얘기하자.
알았어. 한 달 지났어. 사표 냈어.
사표 냈어? 아직도 하늘을 날고 싶어?
아니, 그냥 여행 다녔으면 좋겠어, 세계 여행.
그럴 줄 알고 내가 저기 세계 여행 티켓을 끊어놨어.
오오오.
요거 갖고 다신 돌아오지 마.
아, 재밌습니다.
보내버려야죠.
이건 모든 국민들의 오해인데요. 인맥이 워낙 넓으시잖아요.
예.
잘 나가는 연예인들, 잘 나가는 스타들, 잘 나가는 사람들하고만 인맥이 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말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할 수 있습니까? 길지 않게? 예.
제 말이 긴가요?
아닙니다. 예. 아, 짧진 않습니다. 일단, 예. 뭐 길지 모르겠지만 뭐 그렇게 뭐.
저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예? 요즘 근황이 어떠세요?
좋아요.
예. 부부생활 하다 보면 싸울 때도 많죠?
예.
예.
<laughs> 이렇게 된다니까요.
예.
하여튼 그래서 잘 나가는 사람과 친하다. 제가 인터뷰를 할 때 누구누구랑 친하세요?
네.
그래갖고 아 실제로 제가 친한 이름들을 막 얘기해요. 그러면은 신문에는 나중에 안 유명한 사람들은 아예 이름조차 나오지 않아요. 플라이데디라고 이준기 씨가 나온 영화가 있어요.
예.
거기에 김동석이라고 저랑 아주 절친한 친구예요.
예.
그 동석이가 그 영화로 하여금 저는 너무 잘 됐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영화 시사회장에 가서 응원을 해주려고 가가지고 김동석 씨가 인사할 때 제가 막 기립박수를 했어요.
네.
동석이 화이팅! 막 와우!
예.
막 하고 그러고 나서 인터뷰에서도 아, 제 친구 김동석이라고 했는데 이번 영화에 나왔는데 정말 잘 될 것 같습니다. 도와주세요. 인터뷰를 다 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정작 방송을 봤는데요. 이준기 씨가 아, 안녕하세요 이준기입니다 인사하면 제가 객석에서 갑자기 일어나서 이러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준기를 전혀 몰라요. 그러면서 제가 인터뷰하면서 아, 이 영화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것만 나가요, 방송에는.
예.
그러면 어느 순간 사람들이 봤을 때는 박경림이가 이준기랑 또 친하구나, 친하려고 드는구나, 이런 오해를 하실 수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제 경림 씨가 꿈 직접 얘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는요, 제가 20대에 이루고자 계획했던 것들을 건방질 수 있지만 다 이뤘습니다. 그 결혼까지 이뤄내면서 사실상 저는 30대가 너무 기다려지고 있어요. 더 원숙미를 가지고 진정한 방송인으로 거듭나고 싶은 저의 욕심이 있습니다. 저를 조금만 지켜봐 주신다면 제가 30대에는 여러분들이 저를 더 사랑하고 저를 보면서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끊임없이 도전하고 여러분들의 희망의 근거가 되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 우량주에 투자한다 생각하시고 돈 넣었다 빼지 마시고 저를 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릎팍도사 사상 가장 긴 꿈 얘기했습니다. 예.
저 강의하시는 줄 알았어요.
예. 이 꿈 이야기만 웬만하면 한 프로그램 되겠는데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장시간 우리 박경림 씨.
벌써 끝났어요?
예.
아니, 저는 아직 할 얘기가 너무 많아요. 아직 반도 못해. 내 중학교 때 얘기도 하다 말았죠. 그리고 내 고등학교 때 얘기 못했잖아요. 아니, 무슨 무릎팍도사가 얘기를 편하게 하게 해줘야죠.
예, 이제 테이프 나머지 남은 테이프 이제 10분밖에 안 남았답니다.
아, 진짜요?
예, 10분 안에 결론도 지어야 되니까
나는 결혼 생활에 대한 조언도 듣고 싶고 그랬는데 선배님이시니까 성격 차이라는 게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가정 생활에 다 만족하세요?
제가 방송 끝나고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개인적으로 이제 이런 말도 10분밖에 안 남았다니까요. 지금 빨리빨리 가야 됩니다.
네. 아니, 무슨 게스트한테 이렇게 다그쳐요. 프로그램이. 아니, 연애하세요 요즘? 왜 녹화를 빨리 끝낼라 그래요?
박경림의 고민은 어떻게 하면 일과 결혼 생활 둘 다 잘할 수 있을까요? 드디어 고민 해결!
박경림 씨가 가장 두려워하고 가장 잘 보이고 싶어하는 상대가 누굽니까?
시청자죠.
빙고, 시청자입니다. 마찬가지로 남편을 시청자 대한다 한다면 일과 사랑 모두 사로잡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결혼 생활 동안 작은 실수, 서운함, 시청자라고 생각하면 슬기롭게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박경림, 남편을 최초의 시청자이자 첫 번째 관객으로 생각하라! 이런 결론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뭐 말에 말은 말이죠. 경림이하고 나하고 결혼 자체가 기적이고 방송한다는 이 자체가 기적 아닙니까?
그렇죠.
<laughs> 자, 마지막으로 스타에게 최고의 기를 불어넣는다.
팍팍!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박경림 맞아? 처음부터 다시 웃기기 위해 지금 웃기로 갑니다. 예. 유아 유 박경림이 예전만 못하다, 웃기지 않다 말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아직 섣부른 판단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박경림이 이제 출발합니다. 유쾌한 목소리로 이제 그녀가 웃기로 갑니다. 박경림이야. 야와라라!
무릎 무릎 무릎팍.
박경림 예전에 댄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간만에 박경림
전기 누설 무릎팍.
팍!